안녕하세요. 파워텍 탱크로리 380마력 경기 95바 2274 연비가 3.15에서 5.4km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사장님은 2007년 6월부터 알고 이 소문도 듣고 기름을 아껴 보려고 했는데 방법을 몰라서 결국 3개월이 지난 9월 1일 이천에서 장착을 하고 간단한 기본원리 교육을 했습니다. 9월 4일 이천에서 부산을 왕복하면서 평소 230리터를 사용했는데 170리터를 사용해서 1회 왕복에 60리터를 절약했습니다. 9월 6일 이천 충주 왕복 시 평소 3.15에서 3.85로 향상되었다고 했습니다. 9월 7일 이천에서 신탄진을 왕복하면서 본격적인 주행 교육을 했습니다. 9월 8일 시내 주행을 포함해서 연비가 4km로 향상되었고 9월 11일 시내 주행을 포함해서 4.25km로 연비가 향상되었습니다. 9월 12일 이천에서 남원 왕복 시 5.1km 연비가 나왔고 9월 28일 이천 김해 왕복 시 5.417km라는 연비가 나왔다고 하셨습니다. 2008년 1월 7일 이 사장님은 동일한 차량 세대, 같은 일을 하는 회사에 있는 동일한 차량과 연료비를 비교해보니 동료들은 400에서 450만원을 사용했는데 이 사장님은 270만원을 사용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일을 하고 동료 운전자 대비 적게는 130만원, 많게는 180만원을 절약한 것입니다. 자, 속도도 느린 거 아닙니다. 교육을 받기 전 교육을 스스로 장비를 달고 연비를 올린 것하고 또 교육을 받고 또 연비를 올린 거하고 또 자기가 도로를 익히고 차를 알고 연습을 해서 꾸준한 연습을 하고 난 뒤에 올린 것, 얼마나 차이가 많이 납니까? 불과 서너 달 차이. 이 기간이 지나고 나니까 완벽하게 자기 것으로 만든 것입니다. 그러면 한 달에 130만원 아니면 180만원을 아낀 것인데 이 금액 작다고 할까요?
똑같은 일을 하고 이렇게 아낄 수 있다. 그러면 탱크로리가 기어다닐 수 있습니까? 긴다고 연비 나오는 거 아닙니다. 천천히 간다고 아끼는 것도 아니에요. 모르면 옆에서 보시는 분들은 공부를 안 했으니까 모를 거 아니에요. 모르니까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할 수 있는데 결국은 배워서 자기 것으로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 차이입니다. 400만원, 450만원 쓰는 그 동료 운전자에 대비해서 130만원 내지 180만원 아꼈다? 작은 돈 아닙니다. 배우시면 되는 것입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